아, 자격증.
시작하자.
어?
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 이게 뭐라고?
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새로 시행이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새 법을 넣자. 아직까지 시행령, 시행규칙이 안 나왔지만 제가 <clears throat> 입법 예고된 게 있어요. 그거를 녹였습니다. 그래서 약간의 그 차이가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수정해 주시길 바라고요. 에, 우선 에, 새로운 법을 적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장 큰 게 일 종, 이 종 시설물인데 삼 종 시설물이 추가가 됐죠. 그리고 평가 제도가 들어가요. 그런 것들이 좀 바뀌었습니다. 아주 크게 바뀐 건 아닌데 삼 종 시설물이 들어갔다는 거, 그게 이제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유지관리, 옛날에는 시설물의 안전에 관한 특별법이었어요. 그러니까 시특법, 시특법 했는데 저 유지관리까지 같이 들어갔어요. 유지관리까지 이 추가가 됐어. 그리고 이제 통상 명칭은 시설물 안전법, 시설물 안전법으로 이렇게 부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더 간단하게 시안법으로 부르겠습니다. 시안법, 예, 시안법으로 부르고요. 이제 기타 관련법은 이제 뭐 거의 그대로인데 국민안전처가 이제 생겼다가 없어졌죠. 그래서 시설 에, 재난 및 안전관리법 기본법이 좀 이 약간 그 기구가 없어지고 막 이런 책임감이 또 달, 다르고 막 이래서 그런 것들만 조금 바뀌었어요. 다른 건 크게 바뀐 게 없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예, 이쪽에 좀 바뀐 거, 그리고 건진법에서 좀 바뀐 거, 시안법과 건진법에 바뀐 부분 제가 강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에, 바뀐 거, 요거는 뭐 조금 조금 바뀐 거, 이런 식으로 좀 보면 되겠습니다. 에, 그리고 이제 이 편, 삼 편 에, 안전관리와 안전기술 쪽은 약간 그 오자가 많이 있었죠. 그동안 여러분 보기 힘들었던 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오자를 좀, 좀 고쳤어요. 그러다 보니까 페이지 수가 약간씩 달라진 건 있는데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그냥 보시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이 법은 항상 뭐 법이 관련되는 학과는 법이 바꿔주는 게 좋죠. 그래서 제가 수시로 예, 법이 바뀌면은 좀 이렇게 봐가지고 보완을 계속 해 나가겠습니다. 안심하시고 보시기 바라고요. 에, 새 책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그거는 이제 관련 자료는 제가 집어넣겠습니다. 그걸 참고하시고 또 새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새 책으로 예, 공부하시면 에, 되겠습니다. 하여튼 전면적으로 제가 세부적으로 산안법, 건진법, 그 다음에 시안법, 기타 관련법을 쭉 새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은 첫째 시간으로서